조세는 과세 주체에 따라 분류될 수 있습니다. 국세와 지방세의 예시를 각각 들어주세요. 국세, 소득세, 법인세, 부가가치세, 지방세, 취득세, 재산세, 주민세. 조세는 그 수입의 용도에 따라 구분될 수 있습니다. 보통세와 목적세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보통세 일반 재정 충당, 목적세, 특정 목적 재원. 부동산 관련 세금 중 취득, 보유, 양도 단계별로 부과되는 주요 세금은 무엇인가요? 취득 취득세, 보유 재산세 종부세, 양도 양도소득세. 납세의무 성립 시기는 세목별로 다릅니다. 취득세, 재산세, 종합부동산세의 납세의무 성립 시기는 언제인가요? 취득세 취득 시, 재산세 과세기준 1, 6, 1, 종부세 과세기준 1, 6, 1. 조세의 납부 방법 중 신고 납부 방식과 부과고지 방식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신고 납부, 납세자가 신고 납부, 부과고지, 과세관청이 고지서 발부. 취득세 과세 대상 중 부동산에 준하는 것으로 간주되는 자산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차량, 기계장비, 임목, 항공기, 선박. 취득세 과세표준 결정 시 사용되는 시가표준액이란 무엇인가요? 과세관청에서 결정 고시한 가액. 취득세 세율 적용 시 취득 원인에 따라 세율이 달라집니다. 유상승계 취득과 무상취득의 세율 차이는 어떻게 되나요? 유상승계 4%, 주택 1, 3%, 무상취득 3.5%, 상속 2.8%. 취득세 중과세 대상 중 사치성 재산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이 있나요? 별장, 골프장, 고급주택, 고급오락장, 고급선박. 취득세 납부기한은 언제까지인가요? 상속으로 인한 취득의 경우 납부기한이 다른데 어떻게 다른가요?
일반 취득일로부터 60일 이내, 상속 상속 개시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6개월 이내. 등록면허세의 과세 대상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무엇인가요? 등기 등록에 대한 등록면허세, 면허에 대한 등록면허세. 등록면허세 세율 적용 시 부동산 등기의 경우 어떤 기준으로 세율이 결정되나요? 등기의 종류, 소유권, 보존, 이전, 저당권 설정 등. 법인 설립 시 납부하는 등록면허세 세율은 어떻게 되나요? 비영리법인의 경우 다른 점이 있나요? 영리법인 0.4%, 비영리법인 0.2%. 등록면허세의 납부 시기는 언제인가요? 등기 등록하기 전. 재산세의 과세 대상 중 주택의 과세표준은 어떻게 산정되나요? 시가표준액 X 공정시장 가액 비율 60%. 재산세 세율 중 주택에 대한 세율은 과세표준에 따라 단계별로 적용됩니다. 그 세율 구간은 어떻게 되나요? 0.1% 6천만 원 이하, 0.15% 1.5억 원 이하, 0.25% 3억 원 이하, 0.4% 3억 원 초과. 재산세 납세 의무자는 원칙적으로 누구인가요? 예외적인 경우도 있나요? 원칙, 과세기준일, 직살, 현재 재산 소유자, 예외, 소유자, 불분명시 사용자 등. 재산세의 납부 시기는 재산의 종류에 따라 다릅니다. 주택의 경우 어떻게 납부하나요? 7월, 9월에 각각 1, 2씩 납부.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 중 주택의 경우 과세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공시가격 6억 원, 1세대 1주택 9억 원 초과. 종합부동산세 계산 시 공정시장 가액 비율은 어떻게 적용되나요?
과세표준 산정 시 공시가격의 80% 적용. 종합부동산세 세율 중 주택에 대한 세율 구간은 어떻게 되나요? 0.5%, 2.7%, 3주택 이상, 조정대상 지역 2주택, 0.6%, 3.2%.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자는 누구인가요? 과세 기준일 6월 1일, 현재 주택, 종합합산 토지, 별도 합산 토지의 공시가격 합계액이 각 과세 유형별 공제금액을 초과하는 자. 양도소득세의 과세 대상은 크게 몇 가지로 분류할 수 있나요? 주요 과세 대상을 열거해보세요. 부동산, 부동산에 관한 권리, 주식, 기타 자산. 양도소득세에서 양도로 보는 경우와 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양도로 보지 않는 대표적인 경우는 무엇인가요? 환지처분, 공유물 분할, 저당권 설정, 가등기. 양도소득세 과세표준 계산 시 양도차익 산정 방법은 무엇인가요? 양도가액, 취득가액, 필요경비. 양도소득세 세율 중 부동산 단기양도에 대한 세율은 어떻게 되나요? 1년 미만 50%, 1년 이상 2년 미만 40%, 미등기 70%. 1세대 1주택에 대한 양도소득세 비과세 요건 중 보유기간 요건은 어떻게 되나요? 2년 이상 보유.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소득세 중과세율은 어떻게 적용되나요? 기본세율 플러스 20% 2주택자, 기본세율 플러스 30% 3주택 이상. 양도소득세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어떤 경우에 적용되며 최대 공제율은 얼마인가요? 2년 이상 보유주택 및 토지 양도 시 최대 30% 1세대 1주택 80%. 양도소득세 신고 납부 시기는 언제인가요?
예정신고, 양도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2개월 이내 확정신고, 다음 해 5월. 취득세 과세표준 산정 시 포함되는 취득가액의 범위는 어디까지인가요? 실제 거래가액, 해당 물건의 취득을 위해 거래 상대방이나 제3자에게 지급하는 모든 비용. 재산세 과세 대상 중 주택의 경우 1세대 1주택 고가주택에 대한 과세 특례가 있습니다. 그 내용은 무엇인가요? 과세표준 9억 원 초과분에 대해서만 일반 세율 적용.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자 판정 시 주택수 산정에서 제외되는 주택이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나요? 임대주택, 사원용 주택, 어린이집 용도주택 등. 양도소득세 비과세 대상 중 농지에 대한 비과세 요건은 무엇인가요? 8년 이상 직접 경작한 농지를 양도하는 경우. 취득세 감면 대상 중 농업인이 직접 경작할 목적으로 취득하는 농지에 대한 감면율은 얼마인가요? 50% 감면. 재산세 도시지역분 구도시계획세의 과세 대상과 세율은 어떻게 되나요? 도시지역 내 토지, 건축물, 주택에 대해 0.14% 세율 적용. 종합부동산세 세액 계산 시 적용되는 세액공제 항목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재산세 납부액 공제, 소형주택 공제, 1세대 1주택자 세액공제. 양도소득세 계산 시 장기보유특별공제와 양도소득 기본공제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장기보유 특별공제 보유기간에 따라 공제율 증가, 양도소득 기본공제 연간 250만 원 전액공제. 취득세 중과세 레이트 적용 대상 중 과밀억제권역 내 본점 신축의 경우 세율은 어떻게 되나요? 표준세율 플러스 중과기준세율 2%의 2배. 재산세 세율 적용 시 주택과 토지의 세율 적용 방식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주택 단계별 누진세율, 토지 분리과세, 별도 합산, 종합합산에 따라 다른 세율 적용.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 주택 중 임대주택의 요건은 무엇인가요? 임대사업자 등록, 일정 규모 임대료, 요건 충족, 임대 의무기간 준수. 양도소득세 비과세 대상 중 1세대 1주택 비과세 특례의 경우 다주택자가 1주택자가 되는 시점은 언제인가요? 1주택 외의 주택을 모두 양도한 날. 취득세 납부 시 가산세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각각의 세율은 어떻게 되나요? 신고불성실가산세 20%, 납부불성실가산세 1일 0.25%. 재산세 부과 시 적용되는 세부담 상한제의 내용은 무엇인가요? 직전연도 재산세 1.5배를 초과할 수 없음 주택의 경우 1.03, 1.3배. 종합부동산세 계산 시 기본공제 금액은 얼마이며 1세대 1주택자의 경우 어떻게 다른가요? 일반 6억 원, 1세대 1주택자 9억 원. 양도소득세 비과세 대상 중 협의매수나 수용에 따른 양도의 경우 비과세 요건은 무엇인가요? 사업인정고실로부터 2년 이내 양도. 취득세 과세표준 산정 시 취득으로 보지 않는 경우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분할, 합병, 개수, 다시오산, 멸실.